31세 여성이시고 생리통이 이제 심하셔가지고 상담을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통계상에는 가임기 여성의 50% 이상이 이제 생리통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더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주위에 이제 진통제 한번 안 드셔보신 분 없으시고 심하신 분들은 진통제에 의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통증이라는 거는 이 몸에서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자꾸 이제 진통제로 신호를 무시하기만 한다면은 나중에 더 큰 질환이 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통증이 심하다고 하면은 자세한 검사나 치료가 필요할 것 같고요. 아까 다행히 시청자분께서는, 환자분께서는 자궁에 특별한 문제는 없었지만은 혹시나 생리통이 심하다 이러면은 먼저 자궁 근종이라든지 자궁 내막증, 아니면 자궁 선근증, 아니면 자궁 내 유착 같은 걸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으세요. 그런 경우는 이제 부인과에서 검사, 검진이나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그런 이후에 또 통증이 있다면은 어떤 한의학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변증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사람 몸에 어떤 부족한 부분이나 해결해야 될 부분을 찾아가지고 그 부분을 맞춰서 치료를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월경 주기나 월경량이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몸 상태를 전반적으로 보게 되는데요. 그 변증의 주요 변증의 세 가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신허증이라고 있습니다. 신허증인 경우는 자궁이나 난소 기능이 좀 부족한 경우, 원기가 부족한 경우에 생기는데요. 대표적으로 어지럼증이 있다거나 아니면 간헐적으로 이명이 있다거나 아니면 말씀하신 것처럼 허리가 뭐 시큰거리거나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아니면 손발이 차거나 아랫배가 찬 경우에 좀 속하고요. 두 번째는 간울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간울증은 스트레스랑 좀 관련이 많은데요. 월경 전에 이렇게 가슴이 약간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있다거나 아니면 옆구리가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있다거나 아니면 스트레스에 취약해서 짜증이 잘 난다, 한숨을 많이 쉰다, 아니면 수면이 약간 불량해진다, 이런 분들이 간울증이고요. 마지막으로 혈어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혈어증인 경우는 생리통이 좀 심하고요. 생리통이 칼로 베는 것처럼 심한 경우가 많고 생리가 아닌 와중에도 배를 눌러보면 압통이 있고 통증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이 세 가지가 겹쳐서 오는 경우도 있는데 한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어느 부분을 해결해야 될지 확인을 하고 그 부분을 치료를 하면은 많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환자분뿐만 아니라 시청자분께서도 좀 간단하게 하복부 복진을 통해서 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신체 활동이 좀 부족해지고 복부의 냉증이 좀 심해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복부 진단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쉽게 요 손 요거만 생각하시면 되세요. 요게 이제 삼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꼽 바로 아래에 이렇게 배를 대시면은 이 삼촌 아래 관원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원기가 모이는 자리라서 관원인데요. 그 관원이라는 혈자리하고 또 이 엄지 마디만큼 내려가면 중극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관원하고 중극이라는 혈자리가 하복부에서 자궁하고 좀 관련이 있는 자리고요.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기운이 없어서 푹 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중극이라는 혈자리에서요, 아까처럼 요걸 요렇게 옆으로 가시면은 자궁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양 방향으로 똑같이 옆으로 가시면은 여성 자궁 말 그대로 자궁이라는 혈자리가 있는데, 이 자궁이라는 혈자리 하나랑 그 다음에 아까 마찬가지로 이 엄지손가락으로 이 자궁에서 배꼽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귀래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돌아올 귀, 돌아올 래를 써서 여인이 돌아오는 혈자리라는 혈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자궁하고 귀래라는 혈자리는 해부학적으로는 난소랑 난관, 자궁이랑 관련이 있는 혈자리여서 여기를 이제 환자분들 와서 눌러보면은 굉장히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양쪽 다 아파하시는 분들, 또 한쪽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배를 눌러봤을 때 이런 통증들이 있으시면은 한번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말씀들을 잘 해주셔서 저는 이제 좀 이런 부분에서 생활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아까 이제 그 말씀하셨듯이 프로스타글란딘이 몸에서 분비되는 것들이 이 통증의 원인이 되는데요. 이 프로스타글란딘의 분비를 갖다 촉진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술과 카페인 이런 부분들이 있겠고요. 또 유제품, 육류 같은 부분들도 음식들을 갖다 섭취를 했을 때 우리 몸에서 프로스타글란딘이 촉진이 되면서 통증을 갖다 좀 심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아랫배가 차다든지 또는 찬 성질의 야채들, 뭐 이를테면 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섭취를 했을 때도 몸이 좀 차지면서 자궁의 어떤 운동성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겠고요. 얼마 전에 이제 그 문제들이 됐었던 이제 생리대 발암물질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됐었는데 일반적인 생리대들도 순환을 갖다가 좀 저해시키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면생리대들이 많이 이렇게 이제 그 선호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생활에서 개선을 했을 때 우리가 좀 생리통이 줄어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음식들도 좀 따뜻한 음식들 그리고 아랫배를 늘 좀 따뜻하게 하는 것들을 통해서 생리통을 갖다가 좀 줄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까 전에 우리 환자분도 시청자분께서도 한의원에 오셔서 약을 한 번 드셨다고 했는데요. 이 생리통 치료가 단발성으로 끝날 수 있는 치료가 절대로 아니거든요. 게다가 또 아까 환자분은 초경 때부터 지금 31살이라고 그랬는데 거의 17년, 그렇죠?
네.
17년 넘게 거의 한 20년 가까이 통증을
그렇죠.
그렇죠.
달고 살으셨던 건데 한 번에 끝내려고 하지는 마시고요. 우선적으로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생리통의 약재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계지라는 약재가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육계, 계피예요. 계피. 예, 우리 수정과에도 들어가 있는 그 계피인데요.
네.
이거는 아까 전에 우리 박소연 원장님께서 자궁이 진짜 냉해서 오는 생리통일 때, 그럴 때 효과가 좋은 약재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홍화라는 약재가 있는데요. 뭐 홍화 씨뿐만 아니라 이 홍화, 진짜 이 꽃을 이용해서 생리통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아까 전에 계속적으로 말 나왔던 어혈로 인한 생리통이 있을 때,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이 육계라든가 홍화가 환자분께서 이제 처방을 받아서 드시게 되면 다 들어가는 약재들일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자궁 자체에 그냥 자궁벽을 좀 더 두껍게 만들어주고 탈락이 잘 되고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오수유란 약재가 있어요. 이런 약재들이 다 들어가 있는 처방을 이용해서 치료를 한다고 하시면 충분히 뭐 생리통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복용을 하신다고 그러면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단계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탈락이 잘 되게끔 자궁벽 청소한다는 개념의 약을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생리 주기를 잘 잡아갈 수 있는 약을 또 드셔야 되는 거고요. 이것만 해도 벌써 2달이거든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좀 유지될 수 있게끔 한 번 더 드셔야 되니까 최소 3개월 정도의 치료를 생각을 하시고 이제 한의원이라든가 이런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결혼은 하셨나요?
아니요, 미혼입니다.
아, 미혼이세요?
네.
생리통이 심하실 때마다 어떻게 진통제를 복용을 하시나요?
네, 많이 복용해요.
아, 그러면 초경 때부터 계속 생리통이 있으셨는지.
네, 네, 초경 때부터요.
아, 그러면 한 번 생리할 때마다 몇 번씩이나 진통제를 복용하세요?
하루에 한 알 이상은 먹는 것 같아요.
하루에 하나 이상. 그러면 뭐 한 2, 3일 정도 계속 연속해서 드시나요?
한 3일 이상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아, 3일 정도. 그러면 생리 주기는 일정하신지?
네. 아니요, 되게 불규칙해요.
아, 생리 주기도 불규칙하시고, 혹시 손발이 차거나 그런 증상 있으신가요?
네. 네, 수족냉증이 좀 있습니다.
아, 손발도 차고, 혹시 소화는 어떠세요?
소화는 무리는 없긴 한데 잘 체할 때도 많아요.
잘 체할 때도 있고 혹시 뭐 가슴이 두근두근하다거나 열이 위로 오르는 느낌은 없으세요?
네, 네네. 아, 그것도 있어요.
그것도 있으세요.
네.
자, 그러면 산부인과 한의원 말고 산부인과 가서 다른 어떤 뭐 자궁 검사나 난소 검사를 해보신 적은 있으신지?
주기적으로 산부인과를 가서 검진은 받는데 별다른 이상은 없다는 얘기만 해요.
네네. 아, 네. 네네. 제가 지금까지 여쭤본 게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여쭤봤어요. 정리를 해드리려면 일단 생리통의 원인은 두 가지가 있어.
네.
보통 분류를 할 때 원발성 생리통이라 그래서 1차성, 그다음에 2차성으로 속발성이라 그래서 이 2차성 속발성 생리통 같은 경우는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서 자궁 근종이 있다거나 자궁 내막증이 있을 때 나타나는 생리통인데 시청자분 해당이 안 되시는 것 같고요.
네.
그러면 1차성 원발성 생리통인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사실 보통 생리를 하는 가임기 여성 중에 한 50% 정도는 생리통을 앓고 있는데 그 정도 차이가 조금 있어요.
네.
생리를 하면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자궁을 수축시키는 어떤 그런 호르몬이 나오는데 그 호르몬 때문에 자궁이 수축이 되면서 생리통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진통제는 뭐가 문제냐면 진통제는 사실 이 프로스타글란딘을 이렇게 조금 덜 나오게 해서 자궁 수축을 조금 줄어들게 하면은 생리통을 조금 잊게 하는 그런 일시적인 어떤 그런 작용을 하는데 이렇게 너무 오랫동안 진통제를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그 진통제 효과가 더 줄어들 뿐만 아니라 사실 자궁은 생리 때 이렇게 자궁벽이 임신을 준비해서 이게 자라나서 그게 탈락을 하면서 깨끗이 탈락을 해야지 되는데 이렇게 자궁 수축을 막는 어떤 진통제를 드시다 보면 계속 자궁 안에 어혈이란 게 쌓이게 돼요.
네.
그래서 자궁이 계속 깨끗하지가 못하기 때문에 계속 자궁이 깨끗하게 이 자궁벽에 깨끗하게 탈락을 하고 그 다음 또 생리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계속 진통제를 너무 오래 드시면 이 안에 어혈이 가득 차 있어서 갈수록 진통제도 더 안 듣게 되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원인을 사실 생리통의 원인은 보통은 자궁이 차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물론 그런 경우도 해당은 되지만 제가 아까 혹시 손발이 차냐 가슴이 두근거리는 게 있느냐 소화가 안 되냐 여쭤봤던 거는 보통 손발이 찬 원인이 자궁이 찬 경우가 사실 여자들은 제일 많아요. 근데 소화기가 안 좋아서도 사실 자궁이 손발이 찰 수가 있거든요.
네.
그다음에 또 하나 이 화가 위로 쌓이면서 화가 위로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아랫배가 차가워지면서 손발이 찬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궁이 찬데 손발이 찬데 그 원인이 소화기에서 오는 건지 아니면 심장에 화가 쌓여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자궁이 찬 그 경우만 해당이 되는 건지를 조금 살펴봐서 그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하셔야지 돼요.
네.
근데 시청자분 같은 경우는 소화도 약간 자주 체하시고 그렇다는 걸 봐서는 소화기도 조금 문제가 있으실 것 같고, 그다음에 가슴 두근두근 거리고 약간 그런 증상이 있는 걸로 봐서는 약간 심장의 화 문제도 있으신 것 같고, 당연히 자궁도 차고, 그다음에 계속 진통제를 너무 오래 드셔서 어혈이 자궁에 계속 있기 때문에 계속 생리통이 심하신 것 같아서 약간 장기적으로 생리통 치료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네. 그래서 계속 진통제만 의존을 하다 보면 더 진통제는 안 듣고 자궁 상태는 더 안 나빠지게 되고, 그러면 나중에 혹시 결혼하셔서 임신을 준비할 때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결혼하기 전에 임신을 준비하기 전에 충분히 생리통 치료를 하실 것을 권해드리는데, 당연히 한의원에 가시면 약을 금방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원인 중에 어떤 게 해당되는지 치료를 근본적인 치료를 하실 거고, 그다음에 이 복부 쪽에 침과 뜸 치료 같은 걸 해서 따뜻하게 하고 순환을 개선시켜서 일단 생리통을 좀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